왜 어쩐 일이야? 어, 오랜만이다.
아, 글 쓰고 계셨네요, 형님.
아이, 뭐 그냥 끄적거리는 거야. 뭐 요즘 어떻게 지냈냐?
<laughs> 뭐,
작년에 막내 하던 거 잘 끝났어?
예, 그거 다 마무리하고 이번에 그냥 제 거 하나 들어가려고요. 아, 형님 커피 드세요.
<laughs> 불안하다, 야. 아무튼 반갑다.
아, 네. <laughs>
뭐?
아니, 아니. 아, 제가 사실은 그 형님 제가 학교 다닐 때 교수님이랑 이게 사이가 좀 안 좋았잖아요.
근데
예. 교수님한테 말씀드리면 또 안 된다고 하실 것 같아가지고.
몰래 장비 빼달라고?
아, 근데 형님 곤란하시면 괜찮아요. 이게 뭐 있는 걸로 또 찍으면 되고.
스케줄이 언젠데? 근데 애들하고는 안 겹치게 해야 될 거 아니야?
아, 감사합니다, 형님.
내가 네 영화 보고 싶어서 해주는 거야. 그러니까 꼭 영화 잘 찍어.
네.
그리고 다음에 이런 거 사오지 말고.
네.
언제야? 다음 달이야?
예, 다음 달 둘째 주에 여기.
4회차?
예.